28장 천마. 천마 용신을 중심으로. 세계와 우주가 무시 이래로 성주괴공을 반복해오는 중에 수많은 종교 사상이 자연적으로 발생하여 스스로 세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거기엔 자연히 수장이 있고 교단이 있어 눈먼 중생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선을 권장하는 말과 달콤한 교리를 만들어 선전하고 있습니다. 자기네 가르침만이 옳고 다른 쪽은 외도요, 이단이요, 사탄이라 합니다. 역사 이래로 현생인류가 내놓은 서로 다른 종지를 지닌 교파만도 수백, 수천에 달합니다. 크게 분류하면 우리 인간을 포함해서 만물을 창조했다는 인격적인 창조주를 내세우는 일신교와 비인격적인 원리를 전제해서 세계의 창조와 유지, 상속, 해체를 말하는 종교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에서 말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사상이 있고 그 중에는 아주 악성의 마구니설도 있습니다. 수행 위계가 높을수록 마장도 거세다. 도고마성이라 합니다. 서로 상대가 발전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상대의 기밀을 캐내는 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아주 객관적으로 볼 때 불교에서의 부처님은 다른 크고 작은 세력을 지닌 교파의 수장들과 견줄 수 없는 지혜와 자비, 복덕과 위신력, 그리고 끝없는 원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적정 삼매라는 무서운 삼매력에서 나오는 자재한 힘과 부사의한 빛을 지니고 계십니다. 부처님의 몸뚱이는 백천억 묘한 빛깔 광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무량광을 백종오색광이라고도 합니다. 탐진치 삼독과 일체 번뇌, 억겁이래로 쌓인 업장, 그리고 습, 사악한 기, 그 찌꺼기까지 실로 모두를 녹여 없애야만 볼 수 있습니다. 청정무구하고 영롱하고 안팎이 드러나면서도 천문학적인 광도까지 지니는 수없는 색깔 광명의 불가사의한 빛입니다. 붓다만이 알고 붓다만이 볼 수 있는 붓다의 빛입니다. 붓다는 삼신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떤 종교의 수장들의 신통력으로도 도저히 당해낼 수 없습니다. 이 부사의한 부처님의 빛은 그들의 영혼체까지도 태워서 가루로 만들어버릴 만큼의 빛과 열도 낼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아라한, 보살, 붓다가 나올 때마다 도가 나아갈수록 저들의 마장은 더욱 치성하게 들어옵니다. 아라한에서 보살, 보살에서 붓다 되어갈 즈음엔 더욱 심하게 공부를 방해합니다. 아라한들이 성중하늘에서 보살과를 징하고자 사람 몸을 받아 온다고 했습니다. 기나긴 세월을 용신의 빙이 되어 생을 포기하려고까지 했던 성중하늘에서 온 어느 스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70대 비구 스님이 되었는데 20대 초반에 용신의 빙이 되어 얼굴 왼쪽의 귀와 눈 사이의 부분이 마치 남의 살이 된 듯 생경한 느낌 때문에 손으로 문지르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이 스님은 굿이며 천도제는 물론 온갖 약을 쓰고 병원 치료까지 다 해보았으나 그 증상이 날로 심해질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출가를 하였고 초인적으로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화두 공부 사이사이에 100일, 1000일씩 기도를 했습니다. 그것도 엄동설한 노천 법당에서 하루에 두세 시간만 잠을 자고 일일 4분 정근하기를 10여 년, 마침내 등력하여 한 소식을 했지만 고질이 된 병적 증상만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스님이 소문을 듣고 현지사에 와서 부처님께서 시종 주관하시는 특별조상님 천도 대제를 올렸습니다. 그때 보니 용신의 졸개인 코브라가 몸속에 빙의되어 있고 그 환부에는 무서운 전갈이 달라붙어 있었던 것입니다. 용신 총수의 항복을 받아 그에게서 치료약을 갖다 바르고 약사 부처님의 치료를 수회 받아서 지금은 완쾌되었습니다. 만약 이런 축복이 없었다면 이 스님은 미래제가 다하도록 용신의 졸개가 되어 죽으면 독사류의 몸을 받았을 것입니다. 천마, 용신 등 외마는 주로 수행승이 틈을 주면 그것을 노려 치고 들어옵니다. 그 틈새는 여색 등 중계를 파하거나 혹은 경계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 외마가 침범합니다. 여러 외마 가운데 수도인들이 자력으로는 결코 극복할 수 없는 천마, 용신 가운데 용신에 대한 이야기는 위에서 언급했으므로 이제 천마에 대해서만 간략히 말씀드립니다. 천마라 함은 문자 그대로 하늘마입니다. 우리 불교에서 하늘마라 함은 천인에 속하는데 주로 하늘마왕 파순의 권속을 말합니다. 정법의 수행을 방해하는 마왕 등 그 졸개 권속들과 하늘 외도의 신들, 그들은 변화수를 이용 불보살의 모습을 나투어 마침내 자기들을 따르는 권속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용신을 포함하여 천마의 정체를 낱낱이 알고 이를 제거할 수 있는 분은 부처님뿐이라는 것만을 지적합니다.
하늘 천국에는 여러 외도 하늘이 있습니다. 그들 외도천의 수장 내지 지도급 천인들은 인간 세상에서 자기들을 추종하는 신도들 중에 자기 교단의 교리를 맹신하고 또 교단에 큰 공을 세운 신도가 비명에 죽을 때는 자기들의 위신력으로 그들을 하늘로 끌어올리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하늘마가 됩니다. 이들 고약한 천마들은 부처님 정법문 중에 한 사람의 아라한, 보살, 붓다의 탄생을 방해하기 위해 무서운 법력을 지닌 도인의 출세를 저지하기 위해 부모, 처, 자손을 움직여서까지 수행인의 공부를 방해할 뿐 아니라 여자를 붙여주거나 건강에 치명타를 주는 등 결정적인 장애를 안겨주려고 시도합니다. 백방으로 방해하여 어떻게든 정법 수행을 계속할 수 없게끔 합니다. 빙의되어 공부의 진척을 막기도 하기 때문에 이들 마장을 막아줄 수 있는 정법 문중의 진짜 큰 스승을 만나야 합니다. 부처님, 붓다는 외마, 곧 천마나 용신들을 잡아 주로 지장궁으로 압송합니다. 못된 짓을 한 행위에 대해 즉결 처분하는 것입니다. 공부는 부처님 회상을 만나야 성취할 수 있습니다.